순천 선비문화체험학습관에서 학생 예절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에는 순천용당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참여했는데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학생들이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생활 예절을 배웁니다 우리의 전통 의복을 바르게 입는 법도 배우고요 두 손을 모아 인사하는 공수법도 익힙니다 또 다례를 체험하고 차와 함께 먹는 다식을 만들면서 차를 대접하고 받는 사람의 예절을 배웠습니다
예절교육 배우고 인사도 하고 그리고 전통 복장도 입어봐서 좋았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인사를 했는데 어색하긴 했는데 재미있었어요.
정말 재밌었고 뭔가 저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서 기분이 뭔가 좀 신기했어요.
또한 학생들은 지역의 문화유산인 순천향교와 옥천서원을 탐방하며 우리 고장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는데요 순천교육지원청에서는 지역 내 학교의 신청을 받아 오는 11월까지 학생 예절교육을 내실 있게 운영해갈 계획입니다.